고급지고 럭셔리의 끝이에요. 그래서 그 부분이 제일 좋았어요.
그렇죠. 서울 사람들이 이 한강뷰 보이는 곳을 최고로 치잖아요.
그럼요.
야, 한강 보이고 저 아파트 숲들 너무 좋습니다.
장관이네요.
이야, 이 앞에 한강 강줄기가 시원하게 흘러가고 있어요.
와, 우리가 오늘 볼 집은 한강뷰인가요?
그렇죠. 오늘 찾아온 곳은 아치울 마을입니다. 아, 이 서울 냄새. <laughs>
여기 진짜 바로 옆에 광진구잖아요.
네. 행정구역상으로는 구리지만 서울과 아주 근접해서 서울로 편입된다는 얘기도 있어요.
아,
보이시나요? 워커힐! 오늘의 우리 고급 빌라인데요. 이 동네에 진짜 연예인분들도 엄청 많이 사시고 집들이 다 고급이에요.
와, 정말 겉에서만 봐도 고급 고급하네요.
그렇죠. 가격도 가격이지만 서울과의 접근성, 위치, 그리고 한강뷰를 갖고 있으면 아, 이건 뭐 돈으로 산다는 게 아니라 그 가치를 생각해야 돼요. 자, 보세요. 상지 카엘룸.
이게 뭐예요?
진짜 아는 분들은 다 알아요. 고급 빌라, 고급 주택 짓는 곳인데 청담동에서 엄청 유명한 건설사입니다. 입구 쪽을 향해 가다 보니까 여기 스크린 골프라고 써 있어요.
우와, 입주민을 위한 건가요?
그렇죠. 공용공간에다가 스크린 골프를 설치를 해놨는데 예약제로 내가 하고 싶은 날 예약을 하면 언제든지 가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. 내부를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은데 인기가 많아서 지금도 다른 입주민께서 지금 치고 계세요.
아, 그럼 예약하면 나만 쓸 수 있는 공간이네요?
그렇죠.
완전 프라이빗한 공간.
그렇죠. 우리 고급 주택이 굉장히 좋은 점이 많아요.
어, 뭐죠?
지금 일단 가는 길도 이 자연석으로 이렇게 해놨는데 하나의 산책로예요.
그러게요.
짧지 않아요. 이 산책로 아주 잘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옆쪽에 보시면 대나무도 보이고 그 너머에 철조망으로 튼튼하게 담장이 있죠.
<laughs> 왜 그런 건가요?
이 너머가 국가 시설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 아무도 못 들어오고 여기서 누가 볼 일도 없고 아주 이 안쪽 공간이 프라이빗한 거죠.
아, 아니 뒷마당까지 철통 보안이네요?
아, 그렇죠. 아무도 못 들어와요. 산책로를 걷다 보니까 안쪽에 뭐가 있어요.
그러게요. 이런저런 것들이 설치되어 있네요.
불멍도 하고 저 위쪽엔 정자도 보이고요.
와,
야, 이 주변에 감싸고 있는 소나무 수목들 보세요.
대나무도 있어요.
에, 엄청 멋있죠.
멋있네요.
에, 야, 바로 옆에는 아치형 구조물 있고 이거 장미.
장미덩굴인가 봐요.
<laughs> 장미가 쫙 감싸고 있어요.
<laughs>
안에 보니까 틀밭이 엄청 많아요.
그러게요. 몇 개예요 도대체?
<laughs> 엄청 많은데 지금 보시면 이거 보이시죠? 몇 호, 몇 호 이렇게 써 있잖아요.
아, 호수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구나.
그렇죠. 서울 살면, 아파트 살면 이런 어? 이런 텃밭 일을 못해서 재미가 없어. 그런 게 아니잖아요.
<laughs> 이 정도 땅이면은 한 가족 먹기 충분하거든요.
이게 있잖아요. 네. 그럼요. 쌈채소라든가 깨 같은 거 해갖고 재미있게 즐기기도 하시고, 너무 크면 노동이에요.
맞아요.
요 정도는 재미. 그죠?
<laughs> 소소한 재미.
빌라의 뒤쪽에 있는 부지잖아요.
여기 전체 면적이 약 육백 평이에요.
<gasps> 그렇게 넓다고요?
그렇죠. 이런 틀밭도 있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진짜 수형 좋은 소나무라든가 나무들도 보이고요. 앞쪽에도 많아요.
와,
이러한 토지, 우리 빌라 매입하시면 그 지분 비율대로 그대로 나눠주신다고 해요.
이 땅까지?
그렇죠.
와,
내 거니까 편하게 같이 쓸 수 있는 거예요. 너무 좋죠.
너무 좋은데요?
그렇습니다. 최고급 빌라답게 시큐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. 허가된 사람 외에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.
아, 안전하겠네요.
당연하죠. 지하 일 층과 이 층이 있고요. 각 층에서 내 주택으로 바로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. 어지간한 고급 아파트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.
와, 이 정면에 뭐예요?
나무요? <laughs> 이 오른쪽에는 가구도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.
우와, 여기는 어디예요?
아, 전실 쪽에 유틸리티 룸을 꾸며놓으셨어요. 선반장 같은 거 설치하셔갖고 필요한 짐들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기역장대로 꺾여서 들어가니까 반대쪽 벽면에는 꽉 채워서 붙박이 신발장을 만드셨어요. 이야, 내부 들어오니까 <laughs> 거실 공간인데 앞에 view 보세요.
우와, 와, 진짜 멋진 한강뷰네요.
서울 사람들이 이 한강view 보이는 곳을 최고로 치잖아요.
그럼요.
가격도 비싸고 제일 좋은 이 view를 가지려고 매물이 없어서 노력을 많이들 하시잖아요. 우리 빌라, 우리 이 층, 이 탑층에서 이걸 갖고 있는 거예요. 야, 한강 보이고 건너편에 저 아파트 숲들, 그리고 멀찍이 산까지 한눈에 딱 보이니까 너무 좋습니다.
장관이네요.
와, 창호도 진짜 좋아요. 알루미늄 창호예요.
어, 그래요?
네, 엄청 엄청 비싸죠.
비싼 거 아닌가요?
게다가 이 유리 두께 보세요. 밖에 지금 자동차들이 많이 다니잖아요.
네.
원래 굉장히 시끄러워야 되는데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요.
네. 저거 앞에 다니는 거 강변북로 아니에요?
그쵸, 그쵸.
진짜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는데요?
내장재도 진짜 고급스러운 게 집 벽에 있는 타일 보세요.
우와, 만져봐도 돼요?
이 크기의 타일을 구해서 붙였다는 것도 놀랍고, 바닥 타일도 보시면 지금 천이백에 천이백 각짜리예요.
저도 이거 봤는데 되게 크더라고요.
아, 이거 시공하셨다는 게 정말 대단합니다. 거실과 키친 룸이 같은 공간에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옆에 보시면 다이닝 룸이랑 키친 룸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.
와, 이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굉장히 모던한 키친이에요.
그렇죠. 지금 보시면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공간부터 시작해서 키 큰 장이 쭉 이어지잖아요. 가전제품도 다 빌트인으로 설치가 돼 있어요. 그냥 가져가시면 돼요.
와, 와인 냉장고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
지금 이 옆쪽도 빌트인으로 냉장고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문이 세 짝이에요. 가장 끝에는 김치냉장고. 예.
아,
싱크대 상판 대리석하고 이 벽면에 있는 대리석하고 같은 재질이잖아요.
네.
예.
톤을 또 맞췄네요.
그렇죠.
이어서 시공을 하신 것 같습니다. 앞쪽에 있는 아일랜드 테이블, 와, 이 폭 보세요.
저 이렇게 넓은 아일랜드 테이블 처음 봐요.
네.
<laughs>
이거는 대리석 그냥 한 판 주문해서 그대로 얹은 거예요.
거의 침대 사이즈인데요?
<laughs> 네. 네, 엄청 큽니다. 사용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키친룸에서 안방까지 이렇게 돌아가기 힘들잖아요.
네.
이렇게 동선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.
와.
나가면 바로 외부로 나갈 수 있는 전실이 있고요. 아래층과 위층으로 갈 수 있는 계단도 같이 갖추고 있습니다. 들어오자마자 독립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이 있습니다. 화장실 깊이가 깊잖아요. 일반적인 욕실 겸 화장실 크기의 거의 일 점 오 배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완전히 샤워실과 세면대 쪽을 분리를 해놨어요. 벽 쪽은 유광, 바닥은 반광이나 무광 정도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색깔이나 이런 건 딱 맞고 미끄러움은 없고.
아.
야, 여기가 이제 <laughs> 매일 일어나면 한강을 볼 수 있는 침실입니다.
우와. 굉장히 따뜻한 분위기의 침실이에요.
조명 자체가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아늑한 느낌이 강하죠. 조명도 따뜻하고 바닥에 이 마루 색상도 따뜻하고 게다가 한강까지 딱 보이는 그 위치에 자리하고 있다 보니까 와, 여기 이 방이 최고네요.
여기서 잠 진짜 잘 올 것 같아요.
네, 꿀잠, 꿀잠.
<laughs>
계단실을 지나면 문 두 개가 있는데 오른쪽이 다 같이 이용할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.
와, 여기 화장실은 굉장히 깨끗한 모던한 화장실이에요.
딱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톤의 타일로 시공을 하신 것 같습니다. 반대쪽에도 공간이 있는데요. 거의 작은 방 크기고요. 세탁기와 건조기가 있고 이 장들도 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.
와, 너무 좋죠.
너무 좋죠.
꿈에, 꿈에 말하는 그런 세탁실이죠.
<laughs> 삼 층에 내려와 보니까 작은 복도 공간이 있고요.
와,
오른쪽에 보시면 이 층에서 다 같이 이용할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이 있습니다. 여기도 사 층과 마감은 같은 걸로 한 것 같아요.
여기
반대편은 작은 방이고요. 말은 작은 방인데 방 크기는 중간 방보다 커요.
마룻바닥도 되게 온화한 느낌, 따뜻한 느낌의 나무 바닥이에요.
야, 이 창호 진짜 보면 볼수록 너무 마음에 드네요.
알루미늄? <laughs>
네, 아, 이거 진짜 제작하기 힘들거든요. 그리고 비싸요.
와.
게다가 시스템 창이고 이 유리 두께 보세요.
와, 이래서 이렇게 밖에 소리가 안 들리는 거군요.
네, 엄청 두꺼워요. 네, 바로 앞쪽에는 여기도 이제 작은 방이 있네요. 제가 계속 작은 방, 작은 방 하는데 커요.
이거 작은 방 맞냐고요?
<laughs> 네, 소형 아파트로 따지면 거의 안방 크기예요.
<laughs>
게다가 위쪽에 와이드 창이 하, 진짜 멋있습니다. 방에서 나오면 재밌는 공간이 있어요.
어?
싱크대가 있습니다.
우와, 이건 뭐예요?
이 층에서 단독으로 쓸 수 있는 작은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. 야, 작은 싱크대인데 이것도 고급이네요. 굉장히 좋은 싱크대.
아니, 이런 나무 상판의 싱크대 처음 봤고 굳이 뭐 이렇게 좀 작은 설거지 같은 거 할 때 위층으로 올라가지 않아도 여기서 간편하게 해결을 다 할 수 있겠어요.
네. 그렇죠. 네. 싱크대 옆쪽에도 공간이 있잖아요.
네.
이쪽으로 가보시면 우리 주택 복층인데 각 층마다 들어올 수 있는 입구가 따로 있습니다.
우와, 그럼 현관이 두 개네요?
그렇죠. 사 층에는 현관문 옆에 유틸리티 룸이 있었잖아요.
네.
이쪽에도 문이 있는데요.
에? 여기 왜 방이 있어요?
<laughs> 작은 방이 있습니다. 집이 진짜 재밌죠?
네, 구조도 재밌고 이런 설치물도 되게 굉장히 고급스러워서 좋아요.
<laughs> 네. 가장 안쪽에는 삼 층에 메인 침실이 있어요. 이 침실 역시 입구 쪽에 단독으로 이용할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이 있습니다.
와, 와, 정말 고급짐의 끝판왕이네요.
샤워를 하고 욕조에 몸을 담글 수 있는 공간을 완벽하게 분리를 해놨고요. 그 옆쪽으로 보시면 좌변기 공간도 따로 분리를 해놨어요. 그리고 바로 안쪽을 보시면 여기가 메인 침실입니다.
와, 넓네요.
야, 앞에 이 view 보세요. 네.
여기다 침대 딱 두고 앞에다가 딱 한강 view까지 네. 이만한 게 없네요.
사실은 메인 침실은 이쪽입니다.
어이? <laughs>
<laughs> 이 두 공간이 다 한강을 바라보고 있어요.
와,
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게 이 앞에 막힘이 없잖아요.
그니까요.
뻥 뚫려 있잖아요.
통창!
그렇죠. 사실 이 앞쪽에 보시면 저기 좌측 끝으로 이제 축구장이 있어요. 축구장 같은 게 있는데 거기서부터 십육만 평이 개발돼요.
뭘로 개발돼요?
스마트 시티.
우와,
그래서 이 지역이 더욱더 특별해질 예정이에요.
굉장히 희소식이네요.
그렇죠. 안쪽에 침실 공간은 워낙에 크기 때문에 독립형 침대가 두 개가 들어가고 가장 안쪽에 육백 장이 들어갈 정도로 <laughs> 굉장히 큽니다. 앞쪽에 창호가 있는데 호텔처럼 창호를 열면 베란다로 나갈 수가 있어요. 서울은 진짜 이렇게 한강뷰가 보이는 곳에 오면 왠지 느낌도 시원하고 공기도 더 맑은 것 같고 좋지 않아요?
너무 좋아요. 오늘 날씨까지도 딱 좋네요.
그렇죠. 저 멀리 산까지 선명하게 보이는 거 보면 하, 시원시원합니다.
이제 끝난 거죠?
아직 우리 주택 끝이 아니에요.
와.
더 특별한 <laughs> 공간이 있습니다.
<laughs>
지금 삼 층, 사 층 보셨는데 옥상층이 더 있어요.
네?
옥상층에 서비스 공간이 있습니다.
와, 이거 서비스 공간 맞아요?
크죠? <laughs> 집 안에 집이 있다는 표현을 그래서 한 거예요.
와, 정말 넓은데?
네. 옥상층 이용하시면서 제일 중요한 게 이런 개수대.
음.
물 쓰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.
개수대가 층층마다 설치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편리하겠어요.
그렇죠. 더 좋은 건 이쪽에 있어요.
와,
웃음이 절로 나오죠?
여기 서비스 공간 맞냐고요?
<laughs> 이 공간이 왜 있겠어요?
<laughs>
탑층, 가장 꼭대기층에 사는 사람들, 펜트하우스에 사는 사람들의 특권이에요.
진짜 가슴이 뻥 뚫리네요.
그렇죠. 나만 쓸 수 있는 공간. 그리고 굉장히 재밌는 게 지금 보세요. 옆에 집, 옆에 집 다 약간 사선으로 설계가 되어 있잖아요.
네.
서로 시야가 겹칠 일이 없어요.
아,
굉장히 프라이빗하게 이 공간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. 저 앞에 다 시티뷰잖아요. 한강도 보면서 차도 마시고 식사도 하고 특히나 예, 성수 씨 좋아하는 와인도 한잔 하고 하면 진짜 어, 나 좀 성공했나?
와인!
라는 생각이 좀 들 것 같아요. 우리 고급 빌라 어떠셨어요?
아니, 집안 곳곳 곳곳에 고급지고 럭셔리의 끝이에요. 그래서 그 부분이 제일 좋았어요.
그렇죠. 이러한 우리 빌라 가격은 오십구억입니다. 이 오십구억이 사실 이 집, 이 주택에 대한 확실한 가치를 말해주고 있고 그 값어치를 해요. 품격 있는 오늘의 우리 주택이 마음에 드셨다면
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.
오늘도 땅집티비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좋아요!